차에 중독되는 순간 CAR폐인. 네, 안녕하세요. CAR폐인의 민맨입니다. 최근에 이제 신차들이 발표가 되면서 신차 가격들이 생각보다 많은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번에 발표된 디올 뉴 그랜저의 기본 가격만 하더라도 3,700만원으로 측정이 되었는데, 잠시 시간을 뒤로 돌려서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그 당시에 그랜저 가격이 2,100만원이더라고요. 2,100만원에서 10년 만에 3,700만원까지 올라왔다는 거죠. 10년 동안 차량 가격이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그 얘기는 이제 10년 동안 국산차의 기술이 어느 정도 그만큼의 수준으로 많이 올라왔다라는 증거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물가 상승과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지만 수입차의 가격 상승과 비교해 봤을 때 국산차의 가격 상승률은 수입차의 수준을 점점 따라잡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수입차 오너분들께서는 국산차는 안 돼, 수입차가 무조건 짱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자동차를 실제로 여러 번 타보신 분들이라면 최근 이제 G80과 7천만원 정도의 엔트리급 수입차를 비교해 봤을 땐 이 엔트리급 수입차를 탈 바엔 차라리 G80 차량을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이제 국산차의 수준이 정말 많이 올라왔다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수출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도 그 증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자동차 브랜드 중에 하나가 되었으며, 현대나 기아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세계 1등의 자동차라는 상까지 받아올 정도로 엄청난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예요. 이제 더 이상 국내 한정용의 저렴하고 가성비적인 자동차를 기아나 현대, 제네시스한테 기대할 수 없다는 부분은 물론 좀 아쉽긴 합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 때 느꼈던 자동차들과 지금의 현대, 기아 자동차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옛날 오피러스, 각그랜저 혹시 기억하시나요? 떠올려보면 사실 그때의 고급짐을 지금은 아반떼 혹은 소나타 풀옵션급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옛날 10년 전, 20년 전의 최상급 모델이 지금에 와서는 기본 엔트리급 차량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게 시대가 발전했고 기술이 발전을 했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아반떼 풀옵션 가격과 그때의 각그랜저 가격이 차이가 없긴 합니다. 그만큼 차량의 가격이 올라오면서 차량 구매에 대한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이에요. 최근에는 금리 인상 관련한 이슈들 때문에 월 30만원이면 구매하던 이 아반떼가 월 50만원 가까이 줘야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차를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시불이 가장 저렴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20대 초반 혹은 20대 후반까지만 되더라도 집이 웬만큼 잘 사는 게 아니라면 일시불을 주고 차량을 구매하는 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할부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요즘 할부가 1등급이 아니라면 금리가 거의 9% 10%까지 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2천만 원짜리 차를 구매하려고 하면은 모든 금액을 다 통틀어서 3천만 원 가까이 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할인도 되고 차량도 굳이 1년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장기 렌트라는 상품이 생각보다 많이 각광을 받고 있어서 그 상품을 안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실제로 할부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경우도 정말 많고 차량의 대수도 훨씬 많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이런 차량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이 번호로 문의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